안녕, 바비언니에요. 화이트 컬러가 섞인 옐로우 컬러를 풀발색 해줄게요. 베이스 젤을 full coat하고 curing하지 않은 상태에서 중앙을 제외한 상단 그리고 하단에만 컬러를 올려주었어요. 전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spread 그라데이션의 응용 방법이에요. 못 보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주세요. 같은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었어요. 두 번째는 훨씬 쉽게 마무리가 돼요. 단, 중앙 부분의 노란 컬러가 가려지지 않게 영역을 확보해 가시면서 진행하세요. 자, 이번 단계에서 바나나 컬러, 즉 옐로우 컬러를 중앙에 올려서 위, 아래 컬러들과 경계를 풀어가며 3단 그라데이션을 완성해 주었어요. 닦아내지 않는 top gel로 꼼꼼하게 full coat 할게요.
모든 면에 각이 있어서 팁 위에 안착시키기 불편한 장식들은요, clear gel로 고정해주면 glue보다 그나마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Clear gel이 glue 역할을 할 건데요. 장식이 올라갈 부분에만 올려줄게요. 자, 그리고 투명감이 예쁜 이 아이들을 올려볼게요. 모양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clear gel로 빈틈과 날카로운 모서리를 다듬어 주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top gel을 한 번 더 발라 마무리하면 끝! 사실 오늘 아트는요, 사탕 같기도 하고 얼음 조각 같기도 한 지난 영상 아트와 같이 만들어 두었던 한 세트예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그럼 안녕!